뭐 했다고 마라탕을 시키는데 벌써 42,000원이 된 걸까요?
뭐 넣었다고요?
그러니까요. 뭐 추가를 그렇게 <laughs> 많이 한 것도.
아 근데 공주 언니가 뭐 시키면 항상 뭐가 이렇게 많아.
와, 뭔가 우르르 쾅쾅 점점 많아진.
<laughs> 이게 뭘까?
이게 뭐야?
공깃밥 드실 건가요?
아 먹어야지 마라탕에 밥을 또 먹어줘야죠.
그럼 공깃밥 3개. 이거에다가 여기 또 그게 또 그렇게 맛있어요. 로제 마라샹궈.
어머.
진짜 언니 맛잘알이다 진짜.
로제 마라까지.
진짜 너무 맛잘알이.
이거는 그냥 소자로다가 그냥 맛보기로 그냥 맞잖아요.
진짜 보통이 아니야.
그 여기에 꿔바로우 소자.
그리고 캐시!
<laughs> 꿔바로우는 소자로 그냥.
10만원 될 것 같은데 언니. 아 맘마 그냥
아,
아유,
맛보기.
맘마 맛보기 그냥 간보기로.
그래 맛만. 아유, 얼마 안 나왔어. 89,500원.
아 야스?
아이고.
<laughs> 맞나? 닭가이 같은데.
세 명이서 89,000원이면 뭐, 아, 떡떡이지 뭐.
소소하게 그냥
닭가이 같은데.
소소하게 그냥.
하나씩 맛. 어떻게 사람이 한 가지만 먹어요. 이렇게 여러 개가 있어야 또.
그러니까 다 큰 성인 남성 3명이 앉아있는데.
그니까.
남성이세요?
아유 언니도 남성이죠 뭐.
제가요?
아니에요?
아니죠, 언니는 이제.
저 여자예요. 여기서 어떻게 보여드릴까요?
어머.
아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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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뭘까?
뭐게? 이게 뭐게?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이따다키 맛있다.
맛있겠다. 와.
잘 먹겠습니다.
이따 맛있겠습니다.
맛있어 저거 로제 마라샹궈.
진짜 맛있어.
보통 맛있는 게 아니야. 저 수전증이 좀 심해.
맞아.
원래 마라탕 국물은 먹으면 안 된다는데 원래 하지 말라는 걸 해야지 더.
맞아요.
아,
나 그러고 보니까 건더기는 아팠어.
맛있다.
나 먹는 게 또 따로 있어가지고.
좋아요, 그거 그죠? 난 근데 마라탕 국물 먹으려고 먹어.
원래 마라탕 토핑 맛인데.
나도 국물.
근데 이 토핑 먹을 거면 그냥 샤브샤브 먹어.
응.
음,
마라탕은 난 이 쎄한 느낌이 너무 좋아. 하지만 <clears throat> 있으면 다 먹는다. 꿔바로우 공식 아시죠, 여러분? 입에 넣는 순간 재채기가 나와야 진정한 꿔바로우라는 거.
왜 재채기 나와요?
이 시큼한 맛에 막. 쫄깃쫄깃하다.
찹쌀 뒤집어져. 어머나.
음, 너무 맛있어.
맛있다.
꿔바로우 개맛있는데? 뭐야? 향신료 싫어하면 솔직히 마라탕 힘들지.
음. 마라탕 드시고 싶으시면은 옵션에 향신료 조절하는 것도 있으니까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배탕은 근데 샤브샤브랑 다를 게 없어.
그쵸?
뜬금없는데 라면이 처음 왔을 때 공주 언니가 너무 많이 잘 챙겨주셔서 고마웠어요.
음, 맞아.
근데 또 네가 잘하니까 이뻐하는 거지. 언니들도 네가 족같이 하면 안 이뻐하지.
그래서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공주 언니. 너무 잘 주셔서.
맞아.
저도 사람인지라 모든 동생을 다 이뻐하진 않아요, 솔직히 여러분. 근데 제가 이뻐하는 애들은 이유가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못 알려드려요. 알려드리고 싶어도.
아, 우린 독뱀이 있어도 독을 뿜어낼 수가 없어요. 이빨을 다 뽑아놔가지고.
독뱀 오면은 밟혀요 그냥.
나갈 뱀. 뱀수에 담가버리지 그냥. 근데 뭐 어느 일을 하든 시간이 오래 지나다 보면 번아웃 시기는 언젠가는 한 번씩 오니까.
번아웃도 번아웃인데 좀 제가 여러 개가 겹쳤던 시즌이 있어요. 안 좋은 그 일이 집안일도 그렇고 뭐 이것저것.
맞아.
근데 지금은 완전 괜찮았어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것도 모르고 내가 미친년이 툭 건든 거지. 장난친다고.
<laughs> 장난친다고 이제 막 이게 툭 건드렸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왜 하면서 이제 막
장난친다고 유자야 이랬는데 봄! 오후 3시까지 얘가 잠을 못 자면서 나한테 전화로 언니, 언니 저 안 미워하면 안 돼요?
언니.
어디 어디.
<laughs> 유자 언니가 몰랐어. 정말 미안해.
앞으로 뽑을 뻔했네. 막타리 탁 친 거죠 그냥 언니.
음,
모르고 있다가 제가 힘들면 말을 안 해요 주변에. 그냥 혼자 삭혀요. 아무한테도 말 안 하고.
근데 그런 거를 네가 터놓을 사람이 있어야 될 것 같아 솔직히. 그게 있고 없고 차이가 있다니까? 나도 예전에는 시시콜콜 다 얘기하는 스타일이었는데 이게 너랑 나랑 친하다고 내가 시시콜콜 얘기하면 그 스트레스가 너한테 가더라고.
음.
그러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그거를 못 하겠어.
근데 그거를 아예 안 하면은 또 내가 병되고 진짜 대나무 숲을 찾아야 돼.
음, 음,
그럼 주주랑 이제 맥주 마시면서 우리는 막 얘기를 하지. 그럼 좀 풀려.
음, 음.
너네 둘이 그냥 그런 사이잖아. 베프 같은 사이잖아. 근데 너네 둘은 서로 얘기 잘 하잖아.
근데 언니 사실은요, 저 언니한테 말했잖아요.
응, 응.
그때 저 언니가 뭐 F여서 그런지 말을 하면은 더 내가 심연 속으로 침울하게 <laughs> 빠져들어. 공감을 너무 잘해주니까 있는 그대로 다 공감하니까 저 언니도 약간 나비 효과로 침울에 빠지고 나도 약간 저 언니가 막 공감 계속 맞다 맞다 어 맞아 하니까 오냐 오냐 오고 오고 하니까 나까지 더 침울해지는 거예요.
어, 내가 너무 공감 잘해줘가지고.
그리고 굳이 내 힘든 거를 남한테 말해봤자 힘든 게 전파되잖아.
맞지?
그래서 말을 안 하려고 하는 것도 있어요.
어머, 파워티.
왜요?
아, 나 이거.
나미님은 왜 머리 안 붙여요?
저요? 저 그냥 중단발 스타일로 기르면서 그냥 유지하고 기르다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어떻게 헤어지냐에 따라 다르죠.
맞아. 근데 저는 아직도 헤어진 전 남친이랑 연락하고 만나고 있어요.
우유부단의 끝판왕. 전 당초 이해할 수가 없어요. 자기 연애긴 한데.
근데 언니도 그래.
음.
친구처럼 지내면서 보고, 응.
맞아, 진짜 딱 친구처럼 하는 거지.
그것도 나의 몸에 제일 잘 맞는 그거잖아.
음, 음,
그러니까 몸이 외로우면 이제 시간이 맞으면 또 이제 또 이렇게 서로 이렇게 자물쇠랑 열쇠랑 맞춰보기도 하고 그래야 되니까.
그쵸. 열쇠가 오랜만에 한번 끼리끼리 해보고.
뭐 네가 자물쇠인지 네가 열쇠인지 모르겠지만.
아유, 자물쇠!
<laughs>
아유, 아이고, 자물쇠!
할 말이 참 많은데 방송이니까 참을게 건나미.
어,
할 말이 참 많은데.
음,
저도 왠지 할 말이 많을 것 같은데 그냥 <laughs> 참을게요.
할 말이 참 많은데 말을 할 수가 없네 이거.
음.
아,
잘못했어요. 제가 뭘 하면 되죠, 이제.
배부르다. 너무 배부르다.
나도요.